지리산 산청 자연벌꿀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지리산 산청 자연벌꿀 판매합니다. 저는 지리산 약초의 고장으로 유명한 동의보감촌 지리산 청정지역 산청에서 가족 양봉장을 운영하는 청년 권동효입니다. 저희 가족들이 땀 흘려서 생산한 귀한 벌꿀을 여러분께 선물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벌꿀은 산청 약초를 대표하여 산청약초축제에 판매를 하였습니다. 올해는 벌꿀이 적게 나와 수량이 많이 없어요. 죄송해요. 지리산 산청은 약초와 벌꿀이 유명한 청정지역의 고장입니다. 자연환경이 아름답고 무공해 청정지역인 지리산 산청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지리산 산청에 있는 저희 농장에서 양봉하는 사진입니다. 산 능선을 따라서 벌통을 놓아두었습니다. 공기 좋고 아름다운 환경 속에서 매일매일 이렇게 가족들이랑 열심히 꿀을 채취합니다. 아카시아 꿀, 야생화 꿀 혼합, 원산지, 국내산 청정지리산 일대, 원료 및 함량, 국내산 100% 벌꿀, 용량 2.4kg. 아카시아, 야생화 꿀, 가격 7만원, 할인 가격은 6만원. 한 박스 600g 곱하기 5는 35만, 할인 가격은 27만원. 지리산 산청 자연벌꿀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